오늘은 워쉽의 가챠 시스템에 대해서 말해볼까 합니다. 워쉽에는 군함을 얻을 수 있는 랜덤 요소가 크게 세 가지 있어요. 보급화물, 랜덤 패키지, 그리고 소원의 부두. 맞나? 생각나는 건 이 정도네요. 어쨌든 보급화물은 뭐 익숙하실 겁니다. 보급화물을 사서 까면 확률에 따라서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고 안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고, 그리고 천장 시스템이 존재해서 일정 개수의 상자를 까면은 확정 보상을 얻을 수 있어요. 뭐 랜덤 패키지는 컨테이너와는 다르게 구매할 수 있는 개수가 제한되어 있고, 만약에 구매 가능한 패키지가 50개라면 그 50개 중에 군함은 꼭 포함되어 있습니다. 장점이라고 하면 첫 패키지에서 원하는 군함이 뜰 수 있는데, 단점이라고 하면 마지막 패키지에서 원하는 군함이 뜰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. 소원의 부두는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스템이 좀 그래요. 뽑기에 필요한 재화를 구매한 다음 뽑기를 해서 보상을 얻는 방식인데, 문제점이 무엇이냐? 지금 진행하고 있는 소원의 부두를 예시로 들자면 플레이어 A는 인천함을 제외한 모든 군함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 이 플레이어 A는 소원의 부두에서 뽑기를 했을 때 인천함만 뜰까요? 아니요. 이미 가지고 있는 군함이 또 뜰 수 있습니다. 군함은 이미 가지고 있는데 만약 페냥이 또 나온다면 중복 보유 보상으로 뽑기에 필요한 재화를 한번 주고 그제서야 중복 보상에서 제외시켜줘요. 뭐 이게 워쉽이 아니라 뭐 블루아카, 벽람항로 같은 게임이면 같은 캐릭이 중복으로 떠도 그럴 수 있어요. 중복 보상 자원을 캐릭터를 강화하는 데 사용할 수 있으니까. 근데 워쉽은 그게 아니에요. 다음에 출시할 발파라이소와 몬머스도 소원의 부두로 낼 예정이었습니다만 당연히 많은 유저들과 CC들이 반대를 했고 취소되었어요. 다행인 일이긴 한데 한편으로는 8년 넘게 게임을 운영해 왔으면서 왜 아직도 BM으로 갈팡질팡 하냐는 거예요. 그냥 유저도 납득할 만한 한 가지 방식으로 쭉 밀면 서로 편할 텐데, 솔직히 소원의 부두는 중복 보유 보상만 없앴어도 충분할 겁니다. 그리고 거기서 뜰 수 있는 군함 숫자도 좀 줄이고, 지금 소원의 부두는 뜰 수 있는 군함이 7대나 됩니다. 중복 보상이 없다고 쳐도 운 나쁘면 천장을 7번이나 쳐야 원하는 군함을 얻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워쉽의 가챠 방식에 대해 제가 좀 생각해 본 것은 보급화물 방식을 적극 활용하자는 거예요. 다음 출시 군함인 발파라이소와 몬머스를 예시로 들자면 그냥 얘네들이 뜰 수 있는 보급화물을 판매하자는 것입니다. 대신 이 보급화물은 천장이 없어요. 이 보급화물에서 얻을 수 있는 보상은 신규 군함, 일반 보상, 군함 토큰, 이 셋 중 두 개가 뜨는 건데 군함 토큰은 고정이에요. 군함 토큰이 무엇이냐? 일정 개수가 모이면 이 토큰으로 신규 군함을 교환할 수 있게 해달라는 거예요. 발파라이소가 대충 2만 더블룬이라고 정하고 예시를 들어보자면 보급화물 하나에 1000 더블룬, 토큰이 35개 모였다면 이 토큰을 주고 발파라이소를 받는 겁니다. 그러니까 1000장이 35,000 더블룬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보급화물에서는 발파라이소가 뜰 확률이 아예 사라지는 겁니다. 만약에 모든 신규 군함을 다 모았는데 토큰이 남았다. 여기에 다른 사용처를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. 평소에 구할 수 없었던 위장이나 깃발을 토큰으로 교환할 수 있게 해주거나 일정량의 강철이나 석탄, 연구처 포인트를 얻을 수 있게 해주거나 몇몇 희귀한 군함도 해당 토큰으로 교환할 수 있게 해주는 방법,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벤트 기간이 끝났는데도 토큰이 남았다. 토큰 한 개당 뭐 10만 크레딧, 50만 크레딧 이렇게 교환하면 될 것 같아요. 뭐 어쨌든 제 의견은 이렇습니다. 뭐 대충 그렇고 궁금하신 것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워쉽이 고쳤으면 하는 것이나 보완했으면 하는 것은 공식 디스코드나 한국 워쉽 공식 인스타그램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.